예, 날씨가 굉장히 화창합니다. 여기는 광주 북구 중앙동 수창초교 후문입니다. 수창초교 후문에 동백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. 봄을 알리는 기쁜 소식이죠. 수창초교 뒤에 적은 공원에 오가는 시민들로 하여금 휴식 공간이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 한쪽을 쳐다보니까 누군가 한 사람이 외롭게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. 거기가 누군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우리는 무심코 지났던 이 광주 시내 거리, 여기에 수창초교 뒤에 누군가가 외롭게 기타를 치고 있는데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누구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. 저기 보니까 예, 김정호 동상이라고 되어 있네요. 김정호 동상. 예, 김정호 씨와 수창초교에 무슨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듣기로는 수창초교에 졸업했다는 말을 들었는데 우리 유명한 가수 김정호 씨의 동상이 수창초교에 있습니다. 여기서 뒤에는 흰 나비가 있습니다. 나비가 있고 봄을 알리는 과정에서 아주 좋습니다. 예, 오가는 시민들, 여기 수창초교 뒷문에 가실 때 여기 김정호 동상이 있다는 것을 보시고 지나시면서 하루의 기쁜 마음을 힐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광주의 월드방송 정용균이었습니다.